자, 이번에는 매개 변수로 나타낸 함수의 미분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매개 변수가 뭔지를 아셔야 돼요. 내가 마음에 드는 남자가 있어요, 만약에. 그러면 그 남자하고 연결이 되고 싶은 거야. 그러면 그 남자도 알고 있고 나도 알고 있는 그런 친구를 찾아야 돼요. 그래서 그 친구를 통해서 저 남자를 만나게 되는 거죠. 반대로 남자가 여러분한테 접근해 오면 그 남자는 여러분을 매개 변수로 생각하는지 아니면 그 목적지로 생각하는지를 꼭 아셔야 돼요. 아, 저 남자가 나를 통해서 내가 아는 내 친구를 갖다가 만나려고 하는구나. 요거를 느끼면 나는 매개 변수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매개 변수가 되면 안 되고 꼭 함수에서 치역이 돼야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매개 변수라는 것은 x하고 y가 있는데 x하고 y를 연결해주는 매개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변수이기 때문에 매개체인 변수, 그래서 매개 변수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책을 잠깐 이제 보시면은요. 여기 이제 뭐라고 설명이 나와 있냐면, 여기 보면 x하고 y가 있는데 이제 x도 t에 관한 함수로 되어 있고 y도 t에 관한 함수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 t를 갖다가 이제 이용해서 우리가 t에다가 x-2를 갖다가 대입을 합니다. 그죠? 그러면 y가 x에 관한 함수가 되는 거죠. 우리는 x와 y의 공통으로 들어있는 이 t를 갖다가 매개 변수로 활용해서 x와 y를 엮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x와 y가 만난 거야. 그러면 이제 일반화를 시켜보면은 x가 t에 관한 함수, y도 t에 관한 함수, 우리는 t를 이용해서 대입을 합니다. 그래서 연결을 해주면 x하고 y가 하나의 함수가 되게 되겠죠. 그죠? 그랬을 때 이 t는 매개 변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1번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이제 1번. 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4. 자, 이거를 만족하는, 이 관계를 만족하는데 x하고 y를 어떤 다른 t에 관한 함수나 이제 여기서 매개 변수를 세타를 써서 나타내라고 했는데 이 x도 세타에 관한 함수, y도 세타에 관한 함수로서 얘네를 만족하는 걸 찾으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거 x제곱 더하기 y제곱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분들 사인하고 코사인을 이용하면 편하게 이제 매개 변수를 만들 수가 있고요. 그게 아주 유명합니다. 그래서 책에 보시면 여기 나와 있어요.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 1이잖아요. 그랬을 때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1이다. 이걸 갖다가 우리는 사인하고 코사인 혹은 코사인하고 사인으로다가 이제 매개 변수를 써서 나타낼 수 있죠. 우리가 왜 지난번에 삼각함수 정의할 때 이렇게 원이 있으면 원 위의 점을 P라고 한다면 얘는 코사인, 여기 OP 이 동경이 나타내는 걸 세타라고 한다면 코사인 세타 콤마 사인 세타로 표현을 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x에다가 코사인을 넣고 y에다가 사인을 많이 넣습니다. 그러면 이제 x하고 y는 둘 다 세타에 관한 함수가 되는 거고, 그리고 얘네를 대입을 했을 때 이 식을 만족하니까 우리는 세타를 갖다가 매개 변수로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이제는 4가 됐습니다. 4가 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우리는 제곱 더하기 제곱이 1이 돼야지만 코사인과 사인으로 표현을 할 수 있단 말이지, 그지? 그럼 4로 나눠주는 겁니다. 그러면 4분의 x제곱 더하기 4분의 y제곱은 1 이렇게 나왔고요. 요 4분의 x제곱이라는 것은 2분의 x의 제곱 더하기 마찬가지로 y도 2분의 y의 제곱, 요것은 1이기 때문에 요것을 코사인 세타, 요것을 사인 세타라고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이 세타 매개변수 코사인 코사인 매개변수법은 굉장히 유명해요. 꼭 기억하세요. 자, 2분의 x가 코사인 세타예요. 그러면은 양변에 2를 곱해서 x는 2 곱하기 코사인 세타. 자, 2분의 y가 사인 세타예요. 그러면 양변에 2를 곱해서 y는 2 곱하기 사인 세타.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매개 변수로 나타나는 함수의 미분법입니다. 자, 매개 변수 정의는 뭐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동그라미 1번으로다가 표현을 해보겠게요. 슬프죠? 매개 변수는. 그죠? 남자가 접근해 온다고 폭 빠지면 안 됩니다. 내가 매개 변수일 수도 있는 거예요. 항상 내가 골, 목적지인지 꼭 확인을 하시고 남자를 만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1년만 참으세요. 1년, 남자는 1년만 멀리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봅시다. 그러면 이제 x가 t에 관한 함수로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y도 t에 관한 함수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둘 다 t로 미분 가능하다고 봅시다. 그러면 우리는 dy dx, 이제 y prime이 이제 필요한 거죠. 그죠, 여러분들? Y를 x로 미분한 게 필요한 건데, 자, t로 미분을 하게 되면 그것은 뭐가 되냐면 dx dt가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 그지? Y를 갖다가 t로 미분하면 dy dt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요거를 얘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나눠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dx, dy, dx, dt를 dx, dt로 이렇게 나눠줍니다. 그러면 얘네가 이제 분수는 아니지만 분수 같은 성질을 갖고 있다 그랬죠. 그죠? 그럼 dt가 약분이 되겠지, 이렇게. 그러면은 dy, dx, dy, dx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따라서 우리는 이 y를 갖다가 t로 미분을 하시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뭐 이렇게 뭐 g prime t 이렇게 씁시다. 나누기 요거 x도 t로 미분을 하십시오. F prime t 이런 식으로. 그런 다음에 나눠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 여기에서 f prime t는 0이 되면 안 되겠죠, 여러분들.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이제 매개 변수로 된 거는요, y 따로 x 따로 따로따로 미분을 하십시오. 미분을 한 다음에 그 x 미분한 거분에 y 미분한 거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랬을 때 복잡한 미분 문제를 간단하게 풀 수 있는 방법이 되겠지. 자, 그래서 예제 2번을 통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는 3t-1이에요. Y는 2t의 제곱 마이너스 3입니다. 얘네를 연립하면 굉장히 복잡해질 수도 있고 연립이 안, 하나로 표현하기 어려울 때도 있단 말이지. 그랬을 때 우리가 이 dy, dx를 구하려면 이 매개 변수를 활용하는 게 좋다는 거죠. 자, x를 미분하겠습니다. x prime은 t로 미분하시면은 3이죠. 그죠, 여러분들? 자, y prime은요, t로 미분하시면 4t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dy dx는 x 미분한 거분의 y 미분한 거 3분의 4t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